나는 이 3기단 요 사람 마음에 안 들어. 자꾸 나한테 일만 시키고. 뭐야 이거는? 말해보다. 어머야! 얘야? 얘인가? 조라 마그다라우스 아닌데? 뭐야? 이 무서운 공룡은 또 뭐람? 오도가른? 오도가론? 참조룡? 봐, 제가 제일 문제야. 빠빠씨가 제일 문제야. 어, 뭐야? 헉! 이제 쟤를 사냥해야 되는 거야? 오도가른 사냥하라고? 양심이 있나? 자꾸만 시키네. 와, 어머, 얘 아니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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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눈앞에 두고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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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깜짝이야. 얘였어? 왜, 뭐야, 나 왜 한 대도, 나 왜 이래? 어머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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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가 없어가지고. 미친 공룡을 다 봤나? 미친 공룡을 잡았나, 이거랑. 뭐야! 뭐야, 얘 왜 이래? 남들과 얘 좀 달라. 잠깐만. 맞아, 패턴을 익히라고 하셨는데. 나 술에 실려왔네. 으야! 미친 공룡아! 미친 오도가로나! 얘 패턴을? 잠깐만. 뭐 패턴을 익히자. 아! 모르겠어! 패턴이고 나발이고 일단 있을 때는 회복약, 회복약 없어. 회복약, 해독약, 해독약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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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해독약 먹어. 왜 안 먹어? 왜 안 먹지? 해독약 휴대식량? 뭐 어떻게 좀 해봐. 됐니? 네네! 이때야! 서희야, 이때야! 이때 회쳐! 이때 회! 이때 회를 쳐야 돼! 서희야! 서희야 정신 차려! 서희야 정신 차려! 이때야! 이때 죽일 수 있을 때 죽여! 죽여! 이때 죽여! 기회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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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로 바꿔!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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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 바꿔!
안 돼, 안 돼, 안 돼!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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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! 아예, 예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있어, 있어, 있어. 안 돼, 안 돼. 어머! 아, 진짜, 잠깐만. 얘 아직 뼈 안 보였나요? 조졌다. 그레이트 물약, 그레이트 물약. 빨리 마셔라. 아씨, 잠시만. 쟤 뭐예요? 어머, 개 무서워. 몸에 저 쌀과자 붙인 애 누구예요? 둘이 싸우는데? 지켜보자. 숫돌이나 갈자고 있대. 아! <laughs> 갑자기 숫돌 찾고 있는데. 가라, 빨리 갈라고. 그레이트 물약 마시라고. 오도가론 금방 죽지. 어? 자고 있네. 어쩌지? 칼을 꺼내고? 아, 이래도 되나? <laughs> 아, 자고 있는데 이래도 되나? <laughs> 오! 회복약, 회복약, 회복약! 꼬리 잘렸대요! 꼬리 잘렸대요, 나한테! 꼬리 잘렸대요! 와! 잡았어! 잡았어! 됐다.
すぐ見て。
아니, 빠빠사, 너는 좀 가만히 좀 있어줘, 제발. 니네 이모님을 왜 나한테 묻니? 그리고.